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특별위원회 제팔 차 공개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사필 규정입니다. 김건희 씨가 구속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를 자칭했지만 윤건희 공동정권의 실제 통치자 브이제로가 마땅히 가야 할 자리로 갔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순간입니다. 구속영장 심사에서 드러난 내용은 기가 찰 노릇입니다. 대통령 배우자라는 지위를 악용해 속칭 삥 뜯기를 했습니다. 덩치 큰 아이를 옆에 세우고 금품을 뜯는 상장, 상종 못할 일진 꼴입니다. 기업, 종교단체, 이권 집단으로부터 귀금속과 명품을 받아냈습니다. 역대 가장 치졸한 권력형 범죄입니다. 뉴스를 보는 자식들의 눈을 가리고 싶습니다. 김건희 특검은 기존 의혹 열다섯 가지와 플러스 알파, 즉 새로운 혐의까지 열여섯 가지를 수사토록 했습니다. 그런데 수사가 진행될수록 범죄 노다지라도 되는 듯 플러스 알파가 기존 의혹만큼이나 커지는 양상입니다. 백오십 일 수사 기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수사 시한 연장과 전담 인력 확대가 필요합니다. 김건희 특검은 기한과 인력을 확대하도록 법 개정을 해야 합니다. 쏟아지는 의혹은 기한 없는 상설 특검으로 조사해야 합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우리 보수 정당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한심한 전당대회는 없었고 앞으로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전대에 비전과 혁신 경쟁은 없습니다. 오로지 전한길 세 글자만 울려 퍼집니다. 전당대회가 아니라 전한대회입니다. 전 학원 강사 김한길, 아, 전한길 씨는 새누리당 시절 친박 감별사처럼 친윤 감별사와 같이 군림합니다. 대표 최고위원 후보 면접을 봅니다. 기가 막힌 건 쩔쩔매는 후보들입니다. 윤석열 어게인을 외치며 충성을 서약합니다. 이 인사들은 국민의힘 지도부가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민생, 민생과 국정은 뒷전에 둘 것입니다. 윤 어게인을 외치며 옥바라지를 할 겁니다. 재해가 터지고 범죄가 발생해도 죽은 사람 없으니 문제 없다고 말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고쳤을 수 없는 반국가 세력입니다. 반헌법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윤석열과 함께한 오십 인의 도적들, 내란의 힘 의원들이 어디까지 개입했는지 끝까지 추적해야 합니다. 내란 가담 의원은 배지를 달 자격이 없습니다. 당에서 쫓아내거나 국회에서 제명해야 합니다. 반헌특위 조사에서 당이 조직적으로 내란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면 반드시 해산해야 할 정당입니다. 조국혁신당이 끝까지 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간다 위원회 부위원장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 조국혁신당은 내란 특검에 윤석열과 오십 인의 도적들 엄정수사 촉구 의견서를 통해 다섯 가지 요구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오십 인의 도적들에 해당되는 수사 대상자를 특정하고 그 혐의를 국민 앞에 명확히 설명할 것, 혐의가 명백한 인물은 지체 없이 기소할 것, 윤석, 윤석열과 오십 인을 하나의 내란 사건으로 병합 수사할 것, 비상계엄 해제 표결, 표결 전후에 통신 기록과 메신저 대화 등 모든 전자자료를 영장을 통해 확보 보존할 것 등입니다. 그로부터 보름이 지난 팔월 십일일 특검이 처음으로 조사한 의원은 국민의힘 조경태, 김예지 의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사건의 기획, 지휘 당사자가 아닌 당시 상황을 진술하기 위한 참고인 신분이었습니다. 문제는 아직까지 비상계엄 당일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당사 집결 메시지로 표결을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비롯해 윤석열 체포 저지를 위한 인간방패를 주도한 나경원, 김기현 전 원내대표, 그리고 탄핵 저지 집회 선동을 주도한 윤상현 의원 등에 대해서는 한 차례 소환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오십 인의 도적 중에서도 범행의 방향을 잡고 몸소 행동에 나선 핵심 혐의자들입니다. 특검은 본질적 문제로 직진해야 합니다. 늑장 수사는 직무유기일 따름입니다. 구월 정기국회가 열리면 국회의원에 대한 수사는 체포동의안 처리라는 정치적 변수가 발생합니다. 특검이 정치적 고려하에 조사 일정을 조정하고 있다는 의혹을 불식하기 위해서도 엄정하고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다시 한번 내란 특검에 말씀드립니다. 정기국회가 시작되기 전 핵심 개입 의원들에 대한 압수수색과 강제수사에 착수하십시오.
이미 영상, 메시지, 통화기록 등 주요 증거가 알려져 시간을 끌면 증거인멸과 말 맞추기만 키울 뿐입니다. 지금 즉시 통신기록과 메신저 자료 등을 전면 확보하고 보존해야 할 것입니다. 비상계엄으로 내란을 일으키려 한 사건입니다. 국회의원이라고 책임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국민의힘 전당대회 상황을 보면 내란 동조 세력이 오히려 심판자가 되어 내란을 반성하고 내란 수괴와의 단절을 주장하는 세력을 압박하고 단죄하는 형국입니다. 내란 정당의 미래는 없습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한 세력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끝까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간다 위원회 산하 검찰개혁 오법소위원회 공동위원장 차규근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저는 허위사실과 부정선거론을 유포하며 내란 세력을 노골적으로 옹호한 한국계 미국인 모스단에 대해 법무부의 영구 입국 금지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한 언론 매체는 모스단이 재입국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다고 언급했고, 엊그제 다른 언론에서는 경찰이 지난달 모스단을 피의자로 입건하여 법무부에 입국 시 통보 요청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비록 아직 모스단의 입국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언제든 재입국을 시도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그가 다시 한국 땅을 밟을 때마다 지난번 인천공항에서와 같은 무법 상태가 초래되고 경찰 등 수사기관은 이에 대응하느라 막대한 인력과 예산이 낭비되게 됩니다. 출입국관리법 십일 조는 대한민국이나 공공의 이익, 사회 질서, 선량한 풍속을 해치는 행동을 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무부 장관은 입국을 금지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스단은 이 요건에 명백히 해당됩니다. 모스단과 같이 반헌법적 언행을 반복하며 사회 질서를 해치는 몰지각한 외국인에 대해 한 톨의 공권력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수 스티브 유, 한국명 유성준도 병역법 위반으로 입국 금지되었는데 내란을 옹호하고 선동하는 이는 당연히 입국 금지되어야 합니다. 법무부는 수사기관의 요청이 오기 전이라도 더 늦기 전에 직권으로 모스단의 영구 입국 금지 조치를 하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농락하는 몰지각한 외국인에 대한 필요 최소한의 조치이며 공권력의 불필요한 낭비를 막는 일입니다. 행여 법무부의 입국 금지 조치 전에 모스단이 입국하는 경우에는 입국 즉시 대한민국의 사회 질서를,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법 집행을 한치의 빈틈도 없이 엄정하게 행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경시하는 외국인들에게 경종을 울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끝까지 간다 위원회 법원개혁 소위 공동위원장 이해민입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의 사법개혁특별위원회의 출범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추석까지 개혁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자는 정청래 당대표님의 타임라인 제시 또한 매우 반갑게 받아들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지난 오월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구체적인 사법개혁 로드맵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로드맵은 국민 인권보호, 사법 권력에 대한 견제와 균형 강화, 실질적 법치주의를 삼 대 개혁 방향으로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구 대 실천 과제로 조국 전 대표 일 호 법안인 전자정보 압수수색 제도 전면 개혁, 저의 일 호 법안인 판결문 전, 전면 공개가 있고 이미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대법관 증원과 전문 소부 신설, 재판 헌법소원 도입으로 위헌적 재판에 대한 마지막 방어선 마련, 국민 참여 재판을 민사 영역까지 확대하는 것 포함 법무 담당관 제도 등을 로드맵으로 꼼꼼하게 구성했습니다. 벌써 석 달 전 이야기입니다. 사법개혁 논의는 어제 오늘 튀어나온 이야기가 아닙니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논의되고 시도되었으나 실패했던 개혁입니다. 더 이상 늦출 이유가 없습니다. 세 개의 특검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기관인 사법개혁은 더욱 신속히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민주당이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를 천명하고 특위를 발족시키고 당내 논의의 장을 마련한 것에 대해 조국혁신당은 적극적인 지지와 환영을 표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사법부, 정의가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조국혁신당은 함께 논의하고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해서 사법개혁의 쇄빙선 역할을 반드시 끝까지 이뤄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특별위원회 제팔 차 공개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